안녕하세요. 할만한 베트남어, 베트남어 강사 비엣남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서 배운 인칭 대명사에 이어서 오늘은 자기소개 관련된 대화 내용을 보고 어떤 표현들 그리고 어떤 문법 그런 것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부터 하는 수업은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듣고 숙제, 복습 꼭 잘 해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한번 볼까요? 자, anh Bác, 어, anh Bác, anh Bác이라는 사람이 말합니다. Xin chào, tôi tên là Bác, tôi tên là Bác. 자, 글자가 어떻게 읽혀지는지는 지금쯤이면 조금 완벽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아셔야 돼요. 음. 자, 연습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tên, tên인데 이 T라, T가 베트남어 문자에서는 어떻게 발음난다? 쌍디귿으로 발음나고 이의 삭갓은 에 발음이 나고 니은은 니은 발음. 그래서 tên이죠. Tên. 근데 여기에 성조가 있다 없다? 없다. 성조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tên이라고 읽습니다. Tên. 맞죠? 음, 좋아요. 자, 그렇게 해서 한번 보면은 tôi tên, tôi가 뭐죠? 나는, 저는, 제 이름은, 결국에는 그거예요. 제 이름은 뭐다? 박입니다. 라는 거예요. 맞죠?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아주 중요한 거. 자, 뭐죠? 바로 요거죠, 요거. 음. 요게 뭐죠? Là, là. 맞죠? Tôi tên là Bác인데 요게 뭐다? 결국에는 요게 영어로 생각하면은 비동사예요. 비동사. 이다, 뭐뭐 이다, 뭐뭐입니다. 라는 거예요. 맞죠? 맞죠? 음. 그러면은 베트남어에서 아주 많이 쓰겠죠. 아주 많이 쓰이는 비동사죠. 비동사겠죠. 동사겠죠. 그래서 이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베트남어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어, 암기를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tôi tên là Bác 하면은 제 이름은 박입니다. 라는 거예요. 맞죠? 음. 자, 그 다음에 cô Lan이 얘기합니다. Em tên là Lan. 제 이름은 뭐다? 란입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여기도 là가 나왔죠? 어, 그래서 요런, 요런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cô Lan이 물어보죠. Anh Bác có khỏe không? 그렇죠? Anh Bác có khỏe không? 음, 맞아요. 자, có không. 저저번 시간에 có không 문장 구조에 대해 설명을 했는데 이 문장 구조 상당히 중요하고 베트남어에서 상당히 많이 쓰이고 많은 어, 표현과 그리고 많은 의문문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여러 번 강조했었어요. 맞죠? 음, 그래서 꼭 알고 계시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잘 지내요, 잘 지내요, 뭐 건강해요, 이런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제 이름은 란이고 어, anh Bác은, 어, anh Bác은 건강해요. 어, 잘 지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có không 사이에 khỏe라는 단어가 와서 건강해요, 잘 지내요 라고 어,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맞죠? 음. 자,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cô Lan이 어, anh Bác보다 나이가 더 어리겠죠. 어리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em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어, em 일 인칭을 tôi나 Minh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지만 그냥 자기가 이제 anh Bác보다 어리기 때문에 그냥 자기 자신을 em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맞죠? 이 정도는 어, 아셔야 됩니다. 이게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혹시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인칭대명사 강의가 있기 때문에 꼭 강의를 꼭 들으시길 바래요. 맞죠? 음. 다음 거 다음 보면은 anh Bác이 또 뭐랍니까? 아, cảm ơn, 어, cảm ơn 감사합니다. Tôi khỏe 나는 건강해요. Còn cô 그럼 당신은요? 했을 때 이 cô는 뭐죠? 접속사. 어, 맞죠? 접속사. 이것도 앞 시간에 했었죠. 어. 그러면 cô Lan은 어때요? 이 말이죠. 맞죠? 당신은요? 맞죠? 접속사. 접속사로 쓰이고 중요한 게 뭐냐면 이 cô는 접속사로 쓰이면 그러면 또는 뭐 그래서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지금 현재까지는 우리가 알아, 알고 있는 게 그러면이라는 뜻이죠. 음. 그러면 당신은요? 라고 쓰이고 또 이게 동사로 쓰이면 어떤 뜻으로 쓰인다? 남다, 남아있다 이렇게도 쓰이는 거예요. 카페에 몇 명이 남아있어? 음, 카페에 두 명이 남아있어 라고 할 때 이 còn이라는 단어를 써요. 아시겠죠? 네. Còn, còn. 자, cô Lan 또 얘기하죠. Cảm ơn em cũng khỏe. 저 역시 또한 건강합니다. 요 단어도 배웠었죠? 어, 역시 또한 공, 어, 건강합니다. 자, 요 단어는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요 씨유, 씨유에 유에 위에 뭐가 있죠? 성조가 물결 표시가 있죠? 요건 어떻게 읽는다? Cũng, cũng, cũng 이렇게 어, cũng, 아아 아아 아처럼 cũng, 어, em cũng khỏe, em cũng khỏe 이렇게 읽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물결 표시에 성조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자, 그 다음에 cô Lan, 어, cô Lan 또 말하죠. Anh Bác. 자, 요것도 중요해요. Anh Bác là. 자, anh Bác은 뭐뭐이다. Sinh viên, sinh viên, sinh viên 이게 뭐냐면 학생이에요. 학생. 학생 또는 대학생이라고도 해요. 대학생. 음. <clears throat> Anh Bác là sinh viên phải không? Phải không? 잠시만요. 음, 이것도 중요하다. 자, 이게 뭐냐면 무슨 뜻이냐면 phải. 자, phải 보면 호, 물음표시 있죠? Phải không? 이게 뭐냐면 어, anh Bác은 학생이 맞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알고 있는 사실이나 뭐 그런 모르는 사실에 대해서 되묻고 다시 한번 더 확인할 때 우리가 맞아요? 이렇게 하듯이 베트남어에도 phải không이라는 단어가 어, 의문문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으면은 맞습니까? 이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거 소고기 쌀국수 맞습니까? 할 때도 phải không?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이 phải không은 꼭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대답이에요. 대답. 음, 대답은 어떻게 하냐면 anh Bác은 학생 맞습니까? 했을 때 만약에 맞으면은 뭐냐? 맞으면은 자, phải 음, 자, phải 라고 얘기해요. 질문에 phải không 이라고 물었기 때문에 대답은 맞으면 phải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phải 네, 맞습니다. Tôi là sinh, sinh viên 저는 학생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Tôi là sinh viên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필기할 게 있는데 어, 잠시 보시면 제가 어, 앞 시간에도 어, 이 요 단어 기억나시죠?
발음도 제가 연습했었는데 không이 아니고 không, không 이 단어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었는데요. 자, 이제 제가 좀 약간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시겠죠? 음. 자, 먼저 뭐냐면 이 필기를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일 번 이 không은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기도 해요. 부정의 의미. 자, 어떻게, 자, 어떻게, 어떤 느낌이냐면 보세요. 음, 예를 들어서 자, 이, 이 예문으로 할게요. Anh Bác là sinh viên phải không? 어, 박씨 학생 맞아요? 했을 때 아니에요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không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Không. 이 không은 결국 뭐다? 부정의 의미다. Không 하면 아니에요 이 말이에요. 자, 한번 더 예를 들어 볼게요. 너 생선 좋아해? 아니 싫어해 라는 말이 있겠죠. 아니 베트남 말로 싫어해 라는 말이 있지만 이 부정의 의미가 không이기 때문에 너 생선 좋아해 라고 물었을 때 싫으면 어떻게 한다? Không 이라고 얘기해도 그 không 안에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 싫어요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음. 자, 하나 더. 너 베트남 여행 좋아해? 라고 물었을 때 아니 싫어해 별로 안 좋아해 했을 때 어떻게 대답한다? Không 이라고 해도 대화에, 대화가 이어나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không은 결국에는 부정의 의미를 나타낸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당신 학생 맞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니다 하면 어떻게 할까요? 아니에요 하면은 자, 이 자는 뭐냐면 그냥 네 라는 거예요. 네. 네 라는 그냥 은연중에 나오는 대답 있죠. 그런 거예요. 그냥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어, 자, 만약에 아니다면 어떻게? Không phải 어, 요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어, 다시 해볼까요? Anh Bác là sinh viên phải không? Dạ, không phải. 그렇게, 어, 그렇게 하는 거야. Không phải, không이 오면 부정이기 때문에, 맞죠? 부정이기 때문에 không phải를 얘기하면 뭐다? 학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니다. 아시겠죠? 이 không 뭐다? 부정의 의미를 나타낸다. 맞죠? 음. 자, không phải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이 phải가 맞, 맞는 거잖아요. 어, 맞다, 맞아요. 근데 앞에 부정의 의미를 쓰면서 이, 이, 이 질문에 대해서 부정을 나타낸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không은 첫 번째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다. 그래서 중요하다. 어, 두 번째 뭐냐면 두 번째는 바로 필기하세요. Không이 문장 마지막에 오면 어, 잠시만요. 요렇게, 요렇게 넘어갈게요. 자, không, không이라는 단어가 문장 마지막에 오면 뭘 나타낸다? 오면 의, 문, 문을 만든다. 어, 의문문을 만든다. 어.
중요하다. 중요해요. 자, khong이 마지막에 오면 의문을 만든다. 예를 들 얘, 얘가 뭐겠죠? 자, 이거 먼저 보세요. Anh Bác là sinh viên phải không? 문장 맨 마지막에 왔죠? 문장 맨 마지막에 왔으니까 의문문을 만들고 있죠. 오케이. 일단 하나 더. 어, 또 어디 있나요? 어, 여기 있죠. Anh Bác có khỏe không 했을 때 khong이 어디 왔죠? 문장 마지막에 뭘 만들죠? 의문문을 만든다. 의문문. 어, 아시겠어요? 네, 아주 중요하다. 아주 중요해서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한 번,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넘겨서 꼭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자, 한 번 더. Không은 không이란 단어는 아주 중요한데 첫 번째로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고 두 번째 문장 마지막에 오면 뭘 만든다? 의문문을 만든다. 그렇죠? 의문문을 만들어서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베트남어로. 아시겠죠? 네, 좋아요. 어, 꼭 아신다고 생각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자기소개 요, 저희 제가 하는 지금 요강 파트는 어, 제가 얘기 드릴 게 많아서 저 두 강으로 나눠서 드- 이제 저희가 제가 업로드 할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약간 참고해 주시고 이어서 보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네. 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음. 자, 다음 보면은 어, 자, 대화 이 번이죠. 이거는 선생님과 학생 소개에 대한 대화인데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먼저 thầy Nam이라는 선생님이 있어요. 이 thầy는 뭐냐면 thầy는 인칭 대명사예요. 인칭 대명사 중에 하나인데 선생님이 거예요. 선생님. 제가 앞 시간에 설명드렸을 건데 한번 보세요. 음. 남선생님이에요. 남선생님. 음, 남선생님. Chào em. 안녕 em. 어, tôi là Nam. 나는 남이라고 해. Tôi là giáo viên. Giáo viên 하면 이게 뭐다? 선생님이다. Tôi là giáo viên. Tôi là giáo viên 맞죠? 음, tôi là giáo viên. 음, 나는 선생님이다. 맞죠? 아까 앞에 했죠. 어. 자, 그리고 자, 그러면 선생님 근데 이 thầy랑 giáo viên 차이점이 뭐죠? 다 선생님이 둘 다 선생님인가요? 어, 요거는 제가 제일 첫 시간에 알려 알려드렸는데 이게 뭐냐면 thầy는 인칭 대명사라서 그냥 남선생님, 남선생을 지칭하는 거예요. 지칭. 그게 뭐냐, 우리가 길에 가다 보면은 나이가 좀 지긋이 지긋하신 분이나 이런 분들한테 어 이름도 모르고 그런 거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하죠? 아이고 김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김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어 이렇게 막 물건 이렇게 막 어, 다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뭔가 그런 걸 얘기할 때 그 선생님을 얘기하는 거고 요 giáo viên은 진짜 선생님이라는 베트남어 단어예요. 아시겠죠? 음. 자, 읽는 거 한번 읽어볼까요? Giáo viên, giáo viên 맞죠? Giáo viên 빨리 읽으면 giáo viên이라고 읽은 거예요. 맞죠? 제가 이거 근데 지금 하노이 발음으로 바로 저 발음하고 있죠? 자, 어, 펜이 이게 어떻게? Giáo viên인데 자, 어, 호치민의 호치민 발음은 요 제가 G 발음, 지역 발음 어떻게 한다 했죠? 여 발음, 야 발음 난다 했죠. 그럼 이건 어떻게? 호치민은 giáo viên인 거예요. Giáo viên 그렇죠? Giáo viên.
하노이는 giáo viên. 어, 이렇게 구분해서 읽는다는 거 음, 꼭 알고 계셔야겠죠? 어, 맞죠? 음. Giáo viên, giáo viên 이다 선생님이다. 맞죠? 자, 그래서 그럼 anh 킴이 뭐라 했나요? Xin chào thầy, 안녕하세요 선생님. 맞죠? 야, xin chào와 chào의 차이 다들 아시죠? 음. Xin chào는 xin을 붙이면 약간 예의와 존중을 나타낸다. 그래서 xin chào thầy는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라는 거고 chào em은 안녕 안녕 이런 말이다. 맞죠? Xin chào thầy, em là sinh viên. 어, 내 자신을 뭐라고 했죠? 내 자신을 나이가 어리고 학생이니까 어떻게 em là sinh viên, sinh viên, sinh viên 뭐죠? 학생 또는 대학생. 음. 반복해서 하는 것도 제가 초, 초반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시간이 강의가 지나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런 반복적인 어 제가 이제 가르침은 안 할 거예요. 알았죠? 다른 것도 할 게 많기 때문에 아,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천천히 여러분들이 다 처음 배운다 생각하고 제가 차근차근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맞죠? 음. 자, em là sinh viên, 나는 학생입니다. 자, thầy 물었어요. Em có khỏe không? 자, 또 나왔네요. 또 em có khỏe không? Em có khỏe không? 자, 이 정도면 이제 외울 때 됐어요. 맞죠? Có không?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 어, có không 나오고, 자, 여기서 không이 문장 마지막이었으니까 뭐 의문문이다 까지 아셔야 되겠죠. 좋아요. Em có khỏe không? 너 괜찮니? 자, 네. Cảm ơn thầy, 감사합니다 선생님. Em khỏe, 저는 건강합니다. 저는 건강합니다. 저는 좋아요. 이 말이죠. 음. 자, thầy 물었어요. Em là người Trung Quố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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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뭐냐면 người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베트남어로. 어, Trung Quốc, Trung Quốc. 어, 요 발음 하실 수 있, 있으시죠? 음, 중국 비슷하죠? 중국이랑 어, 단어랑. 음, 베트남어가 한자의 영, 한자의 영향도 좀 받기 때문에 비슷한 다, 반, 단어가 많아요. 자, em là người Trung Quốc 뭐죠? 나는, 저는 너 중국 사람. Phải không이 뭐라 했죠? 자, 앞에서 맞습니까? 그럼 이 문장이 뭐죠? 너 중국 사람 맞아? 너 중국 사람이지? 라는 문장이에요. Phải không? Phải không? Không이 또 문장 마지막에 왔기 때문에 뭘 만든다? 의문문을 만든다. 좋아요. 음. 저랑 같이 따라했죠? 의문문 만든다. 오케이. 좋아, 좋, 좋아요. 잘했어요. 오케이. 그리고 Trung Quốc 이런 단어도 많이 쓰죠. 그럼 한국은 뭘까요? 한국. 한국 여기 밑에 있네요. Người Hàn Quốc, người Hàn Quốc, người Hàn Quốc 이에요. Người Hàn Quốc. Hàn Quốc. 자, 대답 뭐죠? 너 중국 사람 맞아? 자, 나왔네요. 나왔다. 나왔다. 부정이다. 부정 뭐? 자, không phải. 자, không phải 뭐다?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Không phải 부정이니까 아니에요. Em là 저는 người Hàn Quốc. 음, 전 중국 사람 아니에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em là người Hàn Quốc. 자, 이 người가 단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음, người 발음이 어, 어떻게 된다라는 거 아실 수 어, 있으시죠? 음, 오케이. Người, người, 응, 어, 이. 근데 어떻게 된다? 내려간다. Người, người, người 맞죠? Người Hàn Quốc, người Hàn Quốc 맞죠? Người Hàn Quốc 이렇게 내려간다, 내려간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음, 자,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뭐냐면 지금 성조가 좀 어렵죠. 솔 첫, 어, 첫 음이 베트남 첫 음이 제가 솔이라고 했는데요. 어, 솔이라고 했는데 이 베트남어에는 이 라나, 라라는 동사를 많이 쓰겠죠. 나는 학생입니다. 나는 선생님입니다. 나는 좋아합니다. 나는 싫어합니다. 나는 가고 싶습니다. 뭐 이런 거. 이런 거 할 때 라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학생들에게 어떻게 가르쳐 주냐면 요런 음을 노래 가사 외우듯이 외우라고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음은 뭐다? 솔로 시작하죠. 솔. 어, 아무 성조 없으면 뭐다? 솔. 자, 그 다음에 라, 솔. 이거를 가사처럼 노래 가사처럼 제가 음을 암기하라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제가 해볼게요. 솔, 라, 솔, 솔, 라, 솔, 솔, 라, 솔. Tôi là người Hàn Quốc, tôi là sinh viên, tôi là giáo viên. 솔, 라, 솔, tôi là giáo viên. 어. 솔, 라, 솔. 요런 음을 외워보세요. 어. 솔, 라, 솔, 솔, 라, 솔 계속 맞죠? 왜? 많이 쓸 거기 때문에. 나는 직원입니다. 나는 사장입니다. 나는 좋아합니다. 나는 쌀국수 좋아합니다. 뭐 많은 문장들에서 다 뭐다? 이 라가 나오기 때문에 솔, 라, 솔의 기본적인 그 와꾸의 음색을 꼭 머릿속에 안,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이거 상당히 중요하다. 어, 맞죠? 음. 자, 오늘 그 자기소개, 자기소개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요. 왜냐하면 두 번째 강의에서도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약간 끊어서 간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업로드는 최대한 빠르게 어, 올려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자, 할만한 베트남어, 베트남어 강사 비엣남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